안녕하세요. 공주유송부동산 이소장입니다. 오늘은 공주시 우성면 봉현리 작은 임야 4510평을 소개하겠습니다. 그러면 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이는 산 봉우리 우측이 오늘의 매물이 되겠습니다. 지금 가운데 묘가 보이는데 그 묘는 포함이 안 됩니다. 그리고 우측 좀 경사가 있는 밤나무가 식재된 4510평이 오늘의 매물이 되겠습니다. 4510평 중 대략적으로 보전관리가 2420평이고 농림지역이 2090평이 되겠습니다. 지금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산 능선이 잘 보이죠? 밤나무도 보이고요. 지금 보이는 등성이도 우측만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능선에서 바라보는 앞쪽, 즉 공주 쪽이 되겠습니다. 지금 비닐하우스도 있고요. 마을도 있습니다. 이 마을까지는 한 400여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나는 자연이다를 실천을 해도 될 만한 그런 곳입니다. 지금 제일 앞쪽 봉우리 끝에는 묘가 한 기가 있습니다. 아마도 능선을 따라서 끝에다 묘를 쓴 것 같습니다. 지금 산 우측에 이렇게 농지도 있고요. 일부 농지도 이 매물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지금 바라본 우측에서 모습입니다. 지금 산 밑에 비포장도로가 보이죠? 그리고 위에는 밤나무가 보이고 그 앞에는 조그만 계곡이 물이 흐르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럼 지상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것은 좌측으로 들어가는 길이고요. 이렇게 비포장도로고 그 안에 이렇게 겨울이지만 지금도 물이 잘 흐르는 그런 계곡이 있고 우측에도 이러한 계곡이 있습니다. 그리고 위에는 민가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계곡은 아주 깨끗하리라고 예상이 됩니다. 이것은 본 토지로 올라가는 도로가 되겠습니다. 비포장도로죠. 이 매물은 포장도로, 시멘트 포장도로에서 한 160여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. 지금 본 매물에 식재되어 있는 밤나무입니다. 눈으로 봐도 경사가 꽤 있는 편이죠. 계속해서 올라가고 우측에는 농지가 있고요. 흙은 아주 좋아 보입니다. 조그만 골짜기도 있고 이쪽은 조금 더 경사가 약한 그런 임야가 되겠습니다. 주요 지점과의 거리를 보면은 포장도로까지는 160m, 2차선 도로까지는 1.2km, 그리고 서공주 톨게이트까지는 11.2km, 공주터미널까지는 20km 되겠습니다. 세종 행복도시까지는 도로거리로 31km가 되겠습니다. 깨끗한 자연 환경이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지금 우측으로 흐르는 계곡물이죠. 지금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계곡이 꽤 길은 편입니다. 그래서 여름에는 물이 꽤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아마도 밤이 떨어지면 대부분 저 길로 내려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수확하기는 좀 편리할 것 같습니다. 생각보다는 길의 상태가 괜찮은 편입니다. 그러면 본매물의 방향과 모양을 살펴보겠습니다. 본매물의 방향은 남동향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좌우측에 계곡이 흐르고 산 능선 우측 쪽이 되겠습니다. 우성 신풍간 2차선 도로는 1.2km 정도 떨어져 있고요. 더 크게 확대한 본 매물의 단면이 되겠습니다. 그럼 본 매물의 매물 현황표를 살펴보겠습니다. 공주시 우성면 한 필지고요. 임야 4,510평이 되겠습니다. 그중 보전관리가 2,420평, 농림지역이 2,090여 평이고요. 지적도상 맹지입니다. 포장도로까지는 160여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. 근데 길이 오랫동안 사용되어 온 길이라 승용차도 조심해서 들어오면 충분히 출입 가능한 그런 도로가 160여 미터 정도 됩니다. 가격은 6천만 원입니다. 평당 13,300원 꼴이고요. 더 자세한 것은 매물 현황표나 문의를 해주시면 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.